콩이 있어. 콩이 있어.
뭔가 이렇게 훅 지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장애 관련해서 꼭 무겁게 얘기할 필요 없지, 어려워할 필요 없지. 이렇게 장애 비장애 다 모여서 이렇게 힘차고 즐겁고 어, 장애인의 특히나 말로 이런 것들을 하는구나. 이걸 그분들이 노래 한 곡만 들으면 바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운동 이덩 이덩탄 달 빠지게 달 빠지게 운동해요. 아빠.
어쨌든 이제 사부작 음원 출시와 함께 율동을 준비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크게 크게 환호해 주시고요. 열심히 응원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지금부터 사부작의 음원에 맞춰 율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정찬 씨의 시가 그렇게 완성이 됐고 공연 때마다 정찬 씨가 그걸 읽는데 어, 되게 뿌듯해하면서 자랑스럽게 읽어요. 그래서 자기 시 적은 엽서를 늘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고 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이 활동이 의미 있는 일이 되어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낮 시간에 데이 서비스, 직업 서비스, 주거 서비스, 우리 아이가 나보다 하루만 먼저 죽는 세상이 아닌 우리가 먼저 죽을 수 있는 세상, 그 세상 함께 반드시 반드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발달장애 국가 책임제 도입을 촉구하는 이 정부에 촉구하는 삭발식을.
나와 사회가 함께 책임지자고 이렇게 호소하는 겁니다. 우리 애들을 살게 하려고 냉정하고 무서운 세상에 홀로 남겨두지 않으려고 머리가 봐줄 만큼 자라는 열 달 동안 매일매일 우리 자신을 깨우고 세상에 말을 걸 겁니다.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지만 장애복지는 어미 아비의 피눈물을 먹고 자라는가 봅니다.
근데 저희 사부작 멤버들이나 활동하는 청년의 어머니도 같이 삭발을 하셨는데 그때 삭발했을 때 저희의 마음은 어, 우리가 함께 하고 있지만 정말 그 자리에서 머리를 깎는 거는 그 결국엔 부모님이고 당사자이구나 라고 느껴서 굉장히 마음이 좌절되고 깎으신 분들도 굉장히 비장하셨겠죠. 그래가지고 그 처참함, 그 깎은 머리들이 막 이렇게 쌓여있는 그런 처참한 장소였는데 저희가 이제 공연 제의를 받았고 저녁에 이제 문화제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막 처절한 발언들 뒤에 저희가 공연을 딱 하게 됐는데 그 분위기가 확 바뀌면서
달 빠 달, 달 빠지게, 달 빠지게 운동해요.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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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아, 이 슬프고 좌절스럽고 뭔가 지금 바로 돌파구가 생길 것 같지 않은 곳에 뭔가 사람들에게 힘과 즐거움과 이렇게 어, 뭔가 그런 걸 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 들어서 그 운동을 처음 녹음한 뒤로 계속 부끄러웠거든요, 내 노래 실력이. 근데 그때 그 공연을 했던, 그리고 그때 형광봉을, 야광봉 같은 걸 이렇게 흔들면서 파도처럼 출렁이는 그 모습을 봤을 때 저희의 그 감동은 어, 하길 잘했다, 그렇게 생각해요.
운동,
누구야? 나는 소피아.
어떤 사람은 문제 행동이라고 볼 수 있는 어떤 것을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봐주는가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이런 걸 저희들도 배웠고요. 그러면서 어, 찬이뿐 아니라 다른 발달 장애인들의 말을 잘 들, 듣고 담아보는 그런 활동을 하면 어떨까.
이렇게 노래를 부름으로써 되게 많은 사람들과 만나게 된 거예요. 뜻하지 않게 공연을 하게 되고 또 만나서 다른 사람과 만나서 관계를 맺게 됐는데, 이런 이야기들, 우리가 이 놀랍게도 이 발달장애인의 말을 통해서 이렇게 음, 많은 사람과 관계를 할 수 있구나, 이런 문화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공유하고 싶다, 널리 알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음반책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실 이런 모든 활동을 하는 거는 이런 운동의 일환이기도 하잖아요. 어, 발달 장애인들이 장벽 없이 어, 이 세상에서 살아가도록 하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 발달장애인들 자, 시를 가지고 노래를 만든 것 자체도 없었던 일이고, 또 그걸 이렇게, 어, 만들어서, 그러니까 작은, 어, 구슬들을 만들어 놨다면 이번에 깨어서 목걸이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노래책이 발달장애인들의 컨텐츠를, 어, 이렇게 세상에 빛을 보게 만드는 기념비적인 작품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미크로케라투스라 축구하고 싶다.
테이프인 줄 알았어요. 이거 진짜 꿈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내 그림이 책에 들어가다니 정말로 좋습니다. <laughs>
이 년 전에 만화 뮤직비디오 그렸을 때 그때 태욱이랑 지원이가 시간이 나는 날이 거의 없어가지고 거의 고생해서 만들었고 아직까지 그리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대충 아니 진짜 틀림없이 잘 될 거라고, 진짜 틀림없이 잘 될 거야 라고 기도할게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하겠습니다. 기다리지 않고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면서.
스포츠카처럼 빠를 거야. 그래도 형준이라면 따라갈 수 있을 걸. 빠를 거야. 그래도 형준이라면 따라갈 수 있을 걸.
운동해요. 운동, 운동.